큐 워크북 삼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므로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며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 두 밑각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습니다. 따라서 각 A가 사십 도이므로 각 B 그리고 각 C는 칠십 도가 된다는 것을 구해볼 수 있겠죠. 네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걸 보면 비디의 길이와 씨이의 길이가 같고 비이의 길이와 씨에프의 길이가 같으며 그 사이각이 칠십 도로 같으므로 삼각형 비디이와 삼각형 씨이에프가 에스이에스 합동을 만족합니다. 그렇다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대응하는 변 디이의 길이와 이에프의 길이 또한 같고 이로 인해 삼각형 디이에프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디에프이를 알기 위해서 먼저 디이에프를 생각해보면 각 비디와 그에 대응하는 각을 점, 그리고 디이비와 이에프씨를 X라고 놓았을 때 삼각형 비디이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므로 점 더하기 X는 백팔십에서 칠십을 뺀 값과 같다는 것을 구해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결국 삼각형 디이에프 또한 평각에서 점 더하기 X를 뺀 것과 같으며 이는 곧 칠십 도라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각 디에프이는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각 에프디이와 같으며 그 각의 크기는 이분의 백팔십 마이너스 칠십, 즉 오십오 도가 됩니다.